이렇게 조건이 좋지 않은데도 일자리를 얻으려는 경쟁이 치열한 건 그만큼 일할 곳이 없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예산으로 만들어내는 노인 일자리를 무한정 늘리는 것도 어려운 데다 또 늘린다고 해서 이 지역의 고용 상황이 크게 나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어서 유희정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분기별로 알아봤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 분기에는 이만 오천여 명이다가 이 분기부터 삼천 명 이상 늘어납니다. 이천십오 년에도 일 분기에 이만 육천여 명이던 것이 이 분기부터 증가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매년 일 분기에 노인 취업자 수가 가장 적고 이 분기에 취업자가 늘어나 사 분기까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는 형태가 반복되고 있는데, 취업자 수가 늘어나는 기간은 노인 일자리 사업이 진행되는 기간과 거의 일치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만드는 일자리는 구 개월짜리 임시직에 불과하고 매년 참가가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매년 일자리 수를 늘리고 예산을 아무리 많이 투입해도 지역의 고용률은 오십구 퍼센트 선에서 오 년 넘게 정체 상태입니다. 올해는 이백칠십육억 원까지 예산을 늘렸지만 고용지표가 얼마나 좋아질지도 미지수고 그렇다고 일자리 수요를 다 채워주는 것도 아닙니다.
더 많은 엄마들이 이렇게 활동하는 범위가 좀 더 넓었으면 하는 거고요. 바깥에 나와 사회 활동하려고 해도 일이 없어서 많이 못하는 거예요.
이는 예산을 투입해서 만드는 일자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한계이기도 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조금 다양화될 필요가 있어요. 노인이 과거의 경력이 개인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수요와 경력을 반영한 일자리 사업들을 좀 만드는 게 좋고요.
관주도의 일자리 정책에서 탈피해 민간 분야의 투자에 활력을 주고 노인들의 근로 역량을 키우는 정책도 병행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